여러분 안녕하세요. 요한복음 계속 5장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5장 9절부터 18절까지 보세요. 예수께서 베데스다 연못, 자비의 집이지만 자비가 없던 곳에서 자비가 사람이 되신 예수께서 38년 된 병자를 낫게 하셔서 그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기가 깔고 있던 매트를 들고 걸어갔죠. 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자, 이제 9절 뒷부분을 보니까 이날은 안식일이었다. 왜 예수께서 굳이 일주일에 6일을 피하시고 안식일에 이런 일을 하셨을까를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안식일에 이 일을 하셔야 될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일부러 안식일을 택하셔서 이 일을 하신 것이라 할 수가 있어요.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다. 유대인들은 이 사람이 병에서 나았는가 낫지 않았는가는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전혀 공감하지 않았어요. 38년째 병에서 붙들렸다가 나음을 받았는데 축하한다. 얼마나 기쁘냐, 얼마나 행복하냐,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자, 이런 말 전혀 하지 않고 왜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가는 일을 하느냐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교라는 종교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살리는 소식의 다른 점입니다. 기독교가 만약에 유대교화하여서 다시 이렇게 율법으로 사람을 옥매는 것이 된다면 복음을 잃은 기독교가 되겠죠. 그 사람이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이 사람은 이미 마음속에 유대교에 대한 신뢰보다는 자신을 낫게 한 예수님께 대한 신뢰가 더 많아진 것으로 고백하는 거죠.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너에게 안식일 규정을 깨뜨리고 걸어가라고 한 사람이 누구냐고 알면서도, 그가 예수인 걸 알면서도 묻습니다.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음으로 예수께서 이름이 이미 피하셨음이라.
유대인의 명절에 가서 그런 일을 하셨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야 될 때가 아니기 때문에 피하셨죠. 그 후에 14절 아주 중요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셨다고 그랬어요. 자, 이 사람은 38년 동안 이 병이 있는 동안 성전 예배, 유대인 남자가 들어갈 수 있는 성전 예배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몸을 자기 스스로 움직일 수도 없었거니와 그런 장애가 있는 사람은 예배에 참석할 수 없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께서 이 사람을 병을 낫게 한 것은 단지 그의 육체의 병만 난 것이 아니라 그가 가정으로 돌아가고 그가 자신의 공동체로 돌아가고 특별히 이 유대교 사회라는 종교 공동체에 돌아가서 성전에 가서 성전 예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때 예루살렘에 계셨던 예수께서도 그 사람을 성전 예배 유대인의 남자의 뜰에서 그를 만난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한국어 번역이 마치 이 사람이 어떤 죄를 범해서 이러한 장애가 생겼던 것처럼 되어 있지만 꼭 그런 의미는 아니고 앞으로의 삶에서 죄를 범하지 마세요 라고 말합니다. See, you are well again. Stop sinning or something worse may happen to you. 예, 이렇게 우리 모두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죄에 빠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경고하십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특별히 유대교의 전통, 안식일 전통을 깨뜨리는 것 때문에 박해하게 되었다는 본문의 근거 구절이 분명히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날이 안식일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아버지는 하루도 쉬지 않고 안식일에도 일하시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라고 하니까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얼마나 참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우리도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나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일해야 돼. 우리 주님께서 아직 때가 낮이기 때문에 일할 때이다. 밤이 오면 일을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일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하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박해하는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예수께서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아버지께서 일하심에, 내 아버지께서 일하심에 나도 일한다고 해서 성부와 성자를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명확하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하면은 그것은 아버지와 아들 관계지만 아버지와 아들이 동등하다는 것을 이 말을 듣는 모든 사람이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동등하다는 이 말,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들이 아니고 아들은 성령이 아니고 성령은 아버지가 아니라는 삼위일체 하나님 사이에서 삼위 하나님은 각각 동등하시지만 한 분이시라는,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의 핵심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 성령 하나님을 동등한 하나님으로, 성부보다는 성자가 어딘가 조금 부족하겠지, 성령은 성자보다 어딘가 좀 부족하겠지, 이렇게 믿는 것은 올바른 삼위일체 신학이 아닌 것입니다. 삼위일체 신학은 기독교가 죽고 사는 가장 핵심 교리예요. 삼위일체를 믿는 것이 기독교인이고, 삼위일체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고, 삼위일체를 믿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종교이고, 교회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것이고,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부와 성자가, 만약에 성부와 성자가 어떤 이런 저울이 있고 이 저울에 시소 같은 저울이 있고 그 위에 양쪽에 앉으셨다면 그것이 조금도 우열이 없이 완벽한 평행을 이루는, 우리가 물리 시간에 배운 이 힘의 균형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루는 그런 아버지와 아들은 동등하시고 아들과 성령은 동등하시고 성령과 성부는 동등하신 삼위의 하나님이 성부격, 성자격, 성령격 하나님이 있으신데 이 세 분은 한 분이시다. 각 위가 계시지만 한 분으로서 존재하신다는 이 삼위일체의 핵심 교리가 여기서부터 나오게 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아버지가 일하니까 나도 일한다. 아버지와 나는 동등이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가 다음 주에 볼 19절부터 29절까지의 핵심 내용과 연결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면 생명을 주는 일, 그리고 심판하는 일. 아들이 하는 일도 생명을 주는 일, 심판하는 일이다라는 말씀을 이 19절부터 29절 사이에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성자 하나님 안으로 모시고 들어가면 그 안에서 성부 하나님을 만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안식일을 사람을 위한 안식일이 되지 못하게 하고 사람을 올가매는 안식일이 되게 하는 이 유대인들의 잘못된 종교적 관행을 꾸짖으시면서 아버지께서 이 안식일에도 일하심에 나도 안식일에 일한다고 선언하신 우리 주님의 이 따스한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고 우리 주님 예수께서 일하시고 성령께서 일하심에 우리도 하나님의 왕국을 위하여 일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명확하게 알고 고백하고 따르는 주의 자녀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고맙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뵙겠습니다.